티엘티더블유에서 배당을 받으면 세금하고 건강보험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궁금하지? 티엘티더블유는 티엘티를 갖고 있으면서 그 티엘티를 살 권리를 매월 팔아서 프리미엄을 챙겨서 우리한테 배당을 해주는 이티에프야. 여기 보면 이 퍼센트 오티엠이라고 돼 있잖아. 이 뜻은 예를 들어서 티엘티가 백 달러다 그러면은 백이 달러에 살 권리를 판다는 의미지. 이 뜻은 뭐냐면은 티엘티 가격이 만약에 오른다 그랬을 때 매월 이 퍼센트까지는 티엘티 가격 상승분을 티엘티더블유에서 가져갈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티엘티더블유는 옵션을 매도한 프리미엄의 수익이 발생이 돼. 배당소득세로 과세가 되거든. 구월 배당을 보면은 구월 삼일에 배당을 했고 한 주당 이십이 센트 배당을 했네. 지금 티엘티더블유가 한 주당 이십삼 점 이팔 달러니까 월 영 점 구사 퍼센트, 연으로 치면은 십일 점 삼사 퍼센트의 배당을 한 거야. 그런데 있잖아, 작년 구월 이후에 미국 장기채 가격이 많이 떨어졌었거든. 최근에 오르긴 했지만 아직도 조금 더 올라야 원금이 돼. 그런데 티엘티더블유는 그 사이에 배당을 받았으니까 이제서야 배당하고 오른 거 조금 합하면 원금이 돼 있어. 자, 그런데 그거 알아? 미국 이티에프는 이렇게 원금이 돼 있던 없던 우리는 배당받은 거에 대해서 과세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티엘티더블유를 천 주 매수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 환율은 천사백 원으로 적용을 할게. 천 주면 이만 삼천이백팔십 달러를 가지고 있을 거고 이십이 센트 배당을 받았으니까 총 이백이십 달러 배당을 받았을 거야. 환율을 천사백 원 적용을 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해서 삼십만 팔천 원 배당을 받은 거지. 자, 그럼 여기에 배당소득세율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적용을 하면은 배당소득세가 사만 칠천사백삼십이 원이 돼. 자, 그러면 세후에 이십육만 오백육십팔 원을 받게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이러한 배당소득이 어떤 투자자는 건강보험료 증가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거든. 자, 그래서 이 배당소득이 건강보험료 증가에 영향을 미친다면은 실제로 세금 떼고 건강보험료 떼고 받는 순월배당은 얼마일까? 세전 총 배당이 삼십만 팔천 원이었는데 세금 떼고 이십육만 오백육십팔 원이지. 자, 그런데 건강보험료의 삼십만 팔천 원이 전액 소득으로 잡히거든. 그래서 건강보험료 증가가 약 이만 사천육백칠십 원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세금 떼고 건보 떼고 실제로 받는 순월배당은 이십삼만 오천팔백구십팔 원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건강보험료 증가 기준은 모두 다르거든. 궁금하지? 하단에 링크되어 있는 영상에서 확인해봐.